안녕하세요. 몽하TV입니다. 김다현 양이 불타는 장미단에서 트롯 드라마의 한 획을 그을 멋진 무대를 펼쳤는데요. 민수현님과 함께 펼친 미안하다 사랑한다 한 장면의 연기에 스튜디오의 모두는 빵 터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상 외의 김다현 양은 과연 어떤 말을 남겼던 걸까요? 즐겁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화요일 밤의 뜨거운 남자들
불타는
장미단! 아주 특별한 분들을 모셨기 때문인데요. 오늘 저를 전적으로 믿으셔야 합니다.
아, 저건 못 보겠다.
진짜 못 볼 것 같아.
오빠 너무 창피해요. 오빠 너무 창피해요.
에? 밥 먹을래 나랑 노래할래?
너무 구수한데?
밥 먹을래 나랑 노래할래? 밥 먹을래 나랑 노래할래?
내가 거지 맨발한다 그랬잖아요. 왜 아니. 거지가 겹치냐고. 아니 민수현 씨도 왜 거지 캐릭터예요?
예?
아니 거지 캐릭터는 나만 한다 그랬는데. 아니 민수현 씨도 왜 거지 캐릭터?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작가님들한테 서운하네.
왜요?
잠깐만. 아니 근데
27살에 돌려깎기를 했죠. 정확히는 24살 때 쌍수를 시작했습니다.
우리 나래 씨는 몇 살 때부터 이렇게 이뻤나?
아, 너무 멋져! 아, 너무 멋져!
도깨비다, 도깨비, 도깨비.
도깨비 아니야, 도깨비.
날이 좋지 않아서, 날이 적당해서 모든 날이 좋았다. 첫사랑이었다.
어머!
날이 좋아서.
지금 왔어요. 노깨비 아저씨.
아, 도깨비였구나.
시청자 여러분.
왜 이렇게 시끄러워? 에? 나 왕초에 맨발이다, 맨발. 야! 야!